여러분들 리알토가 왜 리알토인지 아십니까? 리알토 나와서 그러거든요. 상대팀한테 리얼토 나오게 합시다. 화이팅. 어, 나 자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리얼 토 나오네요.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근데 닉네임이
아, 닉네임 가지고 욕 많이 먹고 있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화이팅! 저도 한 귀여움 하는데 이번은
여보세요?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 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 흠, 흠.
죄송합니다.
헐, 띠드버거 먹고 싶어, 띠드버거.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네, 신고할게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둠피스트가 미용실에 가서 자르는 것은 라이징 어퍼컷. 자리야 셀프 빠졌어요. 한조 반피. 둠피컷, 둠피컷.
응, 못 잡아. <laughs> 아니, 의자가 새로 샀는데 왜 삐끄덕거리는 거지?
그...
나는 굉장히 가벼운 여잔데?
그... <laughs> 제가 하려던 말을 반박한 어...
나 정말 스몰이거든? 나 정말 X small인데?
어...
왜 이러지?
스, 스몰의 기준이 저마다 다를 수는 있죠.
<laughs> 나 진짜 X small인데? 희한하네.
여러분들 리알토가 왜 리알토인지 아십니까? 리알토 나와서 그러거든요. 상대팀한테 리얼토 나오게 합시다. 화이팅. 어, 나 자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리얼 토 나오네요.
<clears throat> 자리야 볼까? 자리야 저거 셀프 없지? 어, 맥크리 있는데? 상대 왜 언제 맥크리 나왔어? 힐 좀 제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아이니.
<laughs> 어, 몇 개 하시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저 팔 개 국어 정도 됩니다. 시골에 있는 교회는 전원 처치. 오케이, 갑시다.
<laughs> 단순하다, 그거.
야? 오케이, 확인.
게임하기 싫어지네.
갈게. 공버프 한 번만요.
어, 그 혼, 혼자 가시고 공버프를 달라고 하시면
따라와 주셔야죠.
다리 위에 있어요.
뒤한조 뒤한조.
공버프 공버프.
뒤에 한조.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공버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공버프 오케이.
늘보는 이제 다시 태어나서 갖고 있으니까 궁극기 처음에 한번 써볼게요.
아, 탈출해도 돼요?
정말 게임하기 싫어지네요.
오케이, 화이팅.
좀 집중 좀 하죠.
집중.